예, 맛있는 청국장찌개입니다. 여기에다가 묵은 김치, 이게 묵은 김치를 이렇게 2년 된 김치인데 이렇게 넣고, 그 다음에 두부를 넣고요. 두부를 좀 더 넣을까요? 두부를 그냥 한 모를, 두부는 많이 먹을수록 좋은 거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부를 반모를 더 넣어야 되겠다. 이 쌀쌀할 때 청국장찌개를 먹으면 참 맛있어요. 청국장 냄새가 좋네요. 좀 더 끓이도록 하겠습니다.